안녕하세요. 라이프 트레이너 마샤입니다. 오늘의 운동 백칠십구 일차 모두 화이팅! 자, 운동하기 전에 우리 제자리 뛰기 몸에 열을 충분히 올려주셔야지 우리 부상을 안 입죠? 자, 이렇게 뛰신 다음에 벽 스쿼트 자세 교정 삼십 회 나갑니다. 우리 벽을 이용해서 운동을 하시면 우리 어깨서부터 다리까지 비틀어진 부분을 맞춰줄 수가 있어서 아주 좋아요. 이렇게 양손을 만세 자세 쭉 벽을 잡고 슬로우 쭉 내려오시면 돼요. 천천히 내려와서 마시고, 자, 다리는 골반보다 좀 넓게 벌리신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narrow로 좁게 써서, 쓰셔서 교정을 하셔도 돼요. 마시고 올라와서 후, 이렇게 삼십 회 쭉쭉 나가시면 됩니다. 우리 어깨에서부터 허리, 골반이 바로 서게 되죠. 마시고 후, 마시고 집에 벽에서 한번 꾸준히 꾸준히 해보세요. 운동기구가 따로 필요 없이 이렇게 맨몸으로 교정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시고 후, 마시고 후. 계속 쭉쭉 나갑니다. 이렇게 삼십 회에서 오십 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꾸준히가 중요하죠? 꾸준히, 꾸준히, 또 꾸준히. 언제 어디서나 할 수가 있죠? 자, 다음 동작은 우리 스케이트 동작이죠? 레터럴 스텝 삼십 회. 우리 전신 운동을 할 수가 있으면 또 유산소 운동이죠? 또 전신 체지방을 태우고 우리 또 균형 감각을 향상해줘서 너무 좋죠? 자, 마시고 반대손, 반대발, 오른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발 이렇게 쭉쭉 삼십 회에서 오십 회 나갑니다. 마시고 후, 후, 마시고 후, 후. 자, 꾸준히 레터럴 스텝 삼십 회도 해주시면 됩니다. 화이팅! 다음 동작은 벽에서 플랭크, 벽 물구나무 서기 갑니다. 초보자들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발 한 발 한 발 딛고 벽에 올라가시면 됩니다. 우리 물구나무 대체로 하시면 돼요. 그냥 고정 상태에서 삼십 초 유지하셔도 되고 이렇게 킥 동작. 처음 하실 때는 어깨가 좀 아파요. 조금 연습하시면 괜찮습니다. 벽 플랭크 킥 이십 회에서 삼십 회 나가시면 됩니다. 이때 골반, 복부 잡아주면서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우리 어깨도 탄탄해지고 팔도 탄탄해지고 전신이 탄탄해지는 운동이죠. 자, 코어 활성화에 너무 좋아요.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뱃살 쭉 빠지고 쭉쭉쭉.
자, 언제 어디서나 벽만 있으면 되죠? 벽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신 다음 중간에 유산소 또 갑니다. 스피닝. 집에 또 자전거를 타셔도 되고 이렇게 스핀 바이크가 있으면 스핀 바이크로 엄청난 칼로리가 소모되죠? 이렇게 그냥 페달만 구르셔도 엄청난 효과예요. 천천히 가셨다가 좀 빠르게 가셨다가 천천히 가셨다가 빠르게 가셨다. 이때 복부는 계속 조여주면서 갑니다. 어깨에 팔 힘 빼고 복부의 힘으로 갑니다. 모두 화이팅! 자, 이제 막 체지방이 빠지기 시작하죠? 앞에 동작을 계속 했기 때문에 이제 열이 막 나면서 지방이 쏙쏙 빠집니다. 이렇게 우리 살 찌신 분들은 아침에 공복에 공복 유산소 운동을 한 1시간 이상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유산소로 살을 빼신 다음에 근육을 붙이시면 좋으시고, 또 이렇게 적당히 그냥 표준이신 분과 마르신 분들은 근력 운동, 근력 운동을 사십 분 하시고 그 다음에 유산소 한 이십 분 정도 하시면 아주 좋아요. 자, 꾸준히 계속 강조하죠. 꾸준히가 답이죠. 또 집에 이렇게 훌라후프 있으면 방치하지 말고 이렇게 허리 밥 먹고 티비 보면서 돌리고 그냥 틈새 운동으로 수시로 돌려주면 되죠. 이때도 허리에 무리가 가시면 안 되죠. 복부에 힘을 안 주시면 허리에 무리가 가서 허리가 아파요. 골반이 아프고. 네, 복부는 등 뒤로 붙여놓고 조이고, 자, 허리 코어의 힘으로 돌리는 겁니다. 너무 허리를 많이 흔드시면 안 돼요. 좀 마시고 후, 마시고 이렇게 손도 위로 쭉 스트레칭도 한번 해주시고 또 어깨 뒤로도 한번 해주셨다 그러시면 좋아요. 그래서 훌라후프 하루에 한 오백 개에서 천 개 정도 돌리시면 그냥 먹은 거는 더 이상은 안 찌죠? 먹은 거 쏙 빼시면 됩니다. 운동은 너무 적게 먹도 안 돼요. 잘 먹으면서 그 대신 건강한 식품으로 다이어트를 하셔야 되죠. 다이어트란 말이 먹지 말라는 뜻이 아니죠. 잘 먹자라는 뜻이죠. 건강한 식재료로 잘 먹기. 화이팅! 이렇게 훌라후프 유산소 하시고 다음 다시 복부 뱃살 타파, 눌러진 뱃살 타파 갑니다. 저녁 드시고 이렇게 한 삼십 회에서 오십 회 정도 해주시고 스트레칭 하시고 주무시면 아주 좋죠. 먹은 것만 빼셔도 아주 좋아요. 우리 일주일이나 이 주 안에 그 먹은 건 다 빼야 돼. 안 빼시면 다 체지방, 지방으로 가버려요. 자, 마시고 후, 터치. 자, 무릎 터치. 마시고 후. 자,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면서 후, 마시고 후. 그래서 삼십 회에서 오십 회 정도 꾸준히 꾸준히 해보세요.
배가 더 이상 나오지는 않아요. 먹은 거. 먹은 것만 다 빼시면 됩니다. 자, 티비 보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틈새 운동으로. 근데 그 습관 기르기가 힘드시죠? 자, 습관만 기르면 자동으로 하게 돼 있어요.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올라와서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자, 삼십 회에서 오십 회 꾸준히 꾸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복부 운동을 마치고 나서 다시 벽으로 오셔서 우리 하체 하루 종일 일한 다리 부종 풀고 교정을 하면서 하체 이쁘게 한번 만들어 봐요. 자, 다리를 좌우 각각 한 번씩 가슴 몸통 쪽으로 끌어오시면 됩니다. 골반이 뜨시면 안 돼요. 골반은 바닥에 그대로 붙이시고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우리 골반도 교정이 되면서 다리 또 부은 다리가 교정이 되면서 라인도 이뻐지죠? 마시고 후, 이렇게 십오에서 한 이십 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가-, 좌우 각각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이때 경추 목에는 힘 빼, 빼시고 복부만 조여주시면서 골반 바닥에 붙이고 동작 해주시면 됩니다. 양쪽 다리 불균형까지 맞아 들어가죠. 이렇게 누워서 이 동작을 하시다 보면 이 내 본인 골반이 얼마나 비틀어졌는지가 동작할 때 느껴져요. 한쪽 다리가 비틀어져 있으면 이렇게 어긋나게 가요. 다리가 올 때 가슴 앞으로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반대쪽으로 막 가버리죠. 자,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꾸준히 꾸준히 저녁에 자기 전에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쭉 쭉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리 한번 쭉 늘려주고, 자, 앞으로 왔다 뒤로 굴곡 했다가 신전해줬다가 이제 골반을 들어주고 버티기 한번 발끝 맞춰서 다시 한번 갑니다. 방금 했던 동작을 이렇게 몸통 들어 올리면서 브릿지 자세로 해주시면 돼요. 자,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자, 모두 모두 꾸준히 좋은 습관 마샤와 함께 길러요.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